깨서 흉곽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둘, 셋,
등받침에서 허리만 살짝 띄워주면서.
둘, 셋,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고 어제 얘기했죠.
셋, 넷,
관절만 아파요. 자, 머리 붙이고 턱 당기고, 가슴을 크게 볼륨감을 내려면 허리를 띄우고 밀 때 가슴을 들어주는 거예요. 나중에 안에를 깊게 팔 때는 반대로 치고 내려와서 여기가 시작이고, 자, 이거는 볼륨감을 위해서는 천천히 내렸다가 가슴을 쭉 들어주면서 up, 여기를 들어서 up, 그렇지. 하나, 그렇지, 후, 둘, 그렇지. 쭉 밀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주면서 이렇게 들어주면서. 이거는 이제 볼륨감을 위해서 들면서 미는 거예요. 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허리만 살짝 띄우면 돼요. 등받침에서 허리만 살짝 띄워주면서. 저 같은 경우는 반대로 볼륨감을 만든 게 아니라 모양을 더 깊게 만들기 위해서 반대로 저는 내릴 때, 스피드로 내릴 때 하나, 둘, 반대로. 그럼 안에가 깊어지는 거죠. 커지는 방법은 허리를 띄워주면서 이렇게 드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로 끝나면 여기서 그냥 던져. 버티면. 이거는 커지기 위해서는 좀 넓게 잡고,
하나, 둘, 셋, 넷, 넷,
그냥 어깨 들지 말고 내려갈 때 1, 어깨 들지 말고. 감사합니다. 이게 가볍다고 해서 보호대를 안 착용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부상이라는 거는 언제 어디서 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재수예요, 재수. 재수가 없으면은 가벼운 걸로도 한 번 다치면은 병원 가면은 쉬라 그러고, 오늘 운동은 쉴 수가 없는 상황이고, 모든 선수들이 다 그래요. 통증을 감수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지 완벽한 컨디션에서 운동하는 선수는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둘,
운동은 열심히 하거나 오래 하거나 이게 아니랬죠. 똑똑하게 해야 된다고.
원래 이렇게 짧게 하고 끝내시는 거예요?
네. 짧게 하고 내일 또 하면 돼요. 왜 굳이 이거를 4일 주기로 기다렸다가 하냐. 오늘 부족한 부분 내일 다시 채우면 되는데 뭐하러 가슴을 100% 다 쓰냐 이거죠. 예전 같았으면 다 썼는데 올림피아 프로가 아닌 이상은 자주 건드려야 돼. 근데 우리는 건드릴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한 부위가 끝나면 그 다음 시간까지 오려면은 4일을 기다려야 되고, 사실 빨리빨리 건드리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많은데.
하나, 둘, 셋, 여섯,
근데 예를 들어 뭐 본인이 할 때는 여기서 느낌이 좋다, 한 3세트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3세트 때 펌핑감이 좋다, 그럼 그때 5세트, 6세트 하는 게 더 좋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세트만에 펌핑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두세 번만 더 해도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할 때는 아마 한 번에 오지 않아요, 느낌이. 4세트 이후에 그때 펌핑감이 오기 시작했는데 다음 프로그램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그게 안 좋은 거죠. 여기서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열렸는데 또 다른 걸로 넘어가 버리면 또 이제 집중이 분산이 되는 거죠. 무게는 중요하지 않다고 어제 얘기했죠. 마찬가지 이것도 무겁게 하면 저도 똑같아요. 관절만 아파요. 펌핑감 덜하고 근육이 쪼이는 맛이 없어요. 할 때 근육이 타들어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사이드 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사이드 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덤벨. 이 안쪽까지 들어오게 되면 안에가 많이 먹는데 밖에서 흉곽을 먼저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 밖에서 이 아래 라인을 먼저 만들기. 보조도 손을 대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완전히 감싸줘야 돼. 이렇게 좀 더 밀어야 돼. 바깥쪽으로 더 밀어. 더 밀어, 더 앞으로 나서 앞으로. 너무 벌리지 말고 들어오긴 들어오되 어깨 안쪽까지만 안 들어오면 되고. 운동을 이렇게 짧게 해도 돼요 라고 하는데 짧게 해도 팔이 안 움직이는 정도가 돼야 돼요. 뭐 자기는 가슴 운동 40분, 1시간 한다. 같이 해서 15분 버틴 사람 못 봤어요, 사실은. 그렇게 짧게 해도 되냐가 아니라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1시간 이상 할 수 있다라는 건 제대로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힘을 많이 비축했다라는 거고 집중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관절의 힘은 남아있어도 근육의 힘이 남아있으면 안 되거든요. 나중에 가면 이거보다 가볍게 하면 오히려 더 타들어가는 고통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날 끝나고 바로 세수 못해요. 이게 팔이 안 들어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전에 했던 개수가 두 번째 세트 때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똑같은 중량으로 했는데도 다음 세트 때 전 세트의 횟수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 다들 쉴 만큼 쉬고 다음 세트 들어가면 어떨 땐 한 개 더 할 때도 있고 똑같은 개수가 나올 때도 있고 그런데 절대 전 세트랑 같은 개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제대로 하면. 이게 점점 힘이 빠져야 돼 이렇게. 지금 이게 하는 둥 마는 둥이잖아요 결국에. 여기서 운동 끝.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운동 끝. 여기서 가슴. 혼자 할 때는 이거 10분이면 끝나요. 이렇게 하면.
셋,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자, 바깥쪽을 밀어서 흉곽을 만드는 게 이 라인이죠. 여기. 이 라인이 옆에 라인이 깊어져야지 이제 사이드 체스트 같은 동작을 잡을 때도 흉곽이 넓어 보이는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흉곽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많이 이렇게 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밖으로 밀어서 이 흉곽, 이 옆에 라인을 먼저 만들어야지 나중에 측면 포즈라든지 사이드 체스트를 잡았을 때 여기에 명암이 생겨요. 그렇게 바깥쪽부터 다듬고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다들 이렇게 쥐어 잘라고만 해. 흉곽이 없어요. 그러면은 상체 프레임이 많이 죽어 보이고 볼륨감이 떨어져 보여요. 우리가 이제 physique 선수들이나 스포츠 모델 선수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가슴에 볼륨감이 아니라 그냥 납작해가지고 그냥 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냥 볼륨감이 많이 떨어지죠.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라고 하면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볼륨감을 유지하면서 모양을 잡으면서 커팅하는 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뭐든지 운동할 때는 형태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가는 거예요. 근데 다들 디테일이 먼저야. 분리시키려고. 그럼 나중에 형태를 잃어버려요. 그러면 일단 이 프레임, 이 실루엣 자체가 안 이쁘면은 시선이 일단 안 가요. 사람이 심사를 하는데 한 20명의 선수가 쭈루룩 나오는데 언제 다 들여다봐요. 그 중에서 실루엣, 프레임이 있는 선수 먼저 쳐다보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의 이제 디테일한 면을 보는 거지. 다 한 20명이 쭈루룩 나왔는데 디테일하게 다 보진 않아요. 그렇게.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피지컬부터 보는 거죠. Physique, 그 사람의 체형을 먼저 보는 거죠. 여기가 이제 각이 지는 거죠. 흉각을. 밖으로 안 밀면은 가슴이 이렇게 잘려서 안 이쁜데 오히려 이 흉각이 넓어져야 돼. 여기를 다쳐야 돼. 이쪽이요? 여기를, 왜냐면은 가슴의 근육의 결이 겨드랑이 쪽으로 말려 들어가게 있어요.
그래서 가슴이 발달된 사람들 보면 젖꼭지가 거의 밑으로 내려가서 겨드랑이 쪽으로 원래는 저도 여기 있었어요. 앞을 보고 있었는데 이게 겨드랑이 쪽으로 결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면서 그래서 바깥쪽을 다듬게 되면 젖꼭지가 여기 있던 게 일로 빠져버리는 거죠. 안으로 말려 들어가니까 이게 더 바깥쪽으로 나와줘야 돼요.
이쪽을.
그 다음 시간 날 때 위쪽은 깊게 들어와야 돼 무조건. 아래쪽은 깊게 들어오면 안 되고 위쪽을 깊게 들어오는 거는 뭐 간단한 예로 뭐 레이즈 같은 경우는 모아서 뒤로 갈 때 팔꿈치를 뒤로 최대한 빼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야. 스트레칭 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안으로 들어와야지. 앞에 사람 멱살을 잡듯이. 이거를 끝나고 나면 한두 세트 정도만 뒤로 확 스트레칭 해준다가 그 앞으로 밀어야 돼. 드는 게 아니라 쭉 밀어. 그렇지. 이렇게 한 발을 살짝 뒤로 빼서 살짝 누워서 뒤로 살짝 더 기대서 가슴을 들어야지. 오른쪽 가슴을 더. 왜냐면 여기 층을 지게 했기 때문에 여기 가슴이 약한 사람이 이렇게 숙이는 거야. 이쪽을 더 보여주려고. 근데 이 여기 층을 만들었으면은 여기를 들어버리는 게 더 커 보인단 말이야. 이 식으로. 여기를 들어버리면은 훨씬 커 보이는.